림순화, 자연과 순치해서 삽시다. 최소한의 활용만 하고 자연과 순치해서 잘 삽시다. 림순화, 숲 야영장 하실 분 도움 드립니다. 림순화, 캠핑교회 하실 분 도움 드립니다. 제가 쓴 신학책입니다. 제이모 신학원론, 형직이 제사장직 예배자의 삶을 살자 교보문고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캠핑교회는 등록 성도가 없습니다. 전용 예배당 없고요. 담임 목사 없습니다. 신약은 누구나 왕같은 제사장이기 때문에 직접 생활 목회하시면 됩니다. 종교적 십일조 없습니다. 임순아 기후 환경 카페 하실 분 도움드립니다. 수도권의 십일억짜리 농지입니다. 낙찰가 이억 제한드리고 건축 가능한 나라 땅 지적상 도로 들어와 있고요. 주말텃밭 농촌 체류형 쉼터, 농업용 물류창고 등 건축용으로도 쓰실 수 있겠습니다. 예, 가운데, 가운데 땅입니다. 저기 흰차 세워져 있는 그 앞에, 흰차 세워져 있는 앞에 도로 그 사이에 구거 붙어 있기 때문에 도로만 있다고 건축 안 됩니다. 생활 오폐수 뺄 수 있어야 되는데 생활 오폐수 빼기 위한 구거도 붙어 있습니다. 요 도랑, 요거 나라 땅 구거입니다. 건축 가능한 도로만 있다고 건축 안 돼요. 생활 오폐수 뺄 수 있어야 됩니다. 요 도로는 나라 땅 지적상 도로로 한 사 미터 전후 되는 건축 가능한 도로고 이런 식으로 건축할 수 있습니다. 해당 물건 요겁니다. 도로는 양쪽에 붙어 있습니다. 저, 저 앞에 위에 열두 시 방향에 붙어 있는 도로도 나라 땅 건축 가능한 지적상 도로입니다. 땅에 생긴 모양 직사각형이고요.
사각형이고, 요 도로도 나라 땅 지적상 도로, 건축 가능한 도로, 요것도 나라 땅 지적상 도로, 건축한 도로, 건축 가능한 도로고, 도로만 있다고 건축 안 됩니다. 생활 오폐수 빼야 되는데 요거 생활 오폐수 빼는 구거입니다. 건축 가능한 모든 도로 조건, 오폐수 뺄 수 있는 조건 다 갖춰진 땅으로, 전체 총 둘레는 이백삼십팔 미터고요. 구십팔 미터, 오십삼 미터입니다. 이 땅의 공시가는 이억 사천팔십칠만 오천이백 원이에요. 근거로 제가 감정하는 것보다 일억 삼천 비싸게 한 땅값 비싼 지역입니다. 이 땅은 십일억짜리 땅입니다. 전기는 십 미터 앞에 농업용, 주택용 다 들어와 있으니까 건축하기 위한 도로, 전기 다 들어와 있습니다. 예, 여기로 이렇게 내려가면 있는 이 땅입니다. 이 도로는 나라 땅 지적상 도로로 건축 가능한 도로입니다. 예, 이겁니다. 요거예요. 도로만 있다고 건축 안 됩니다. 물 생활오폐수 빼야 되는 구거 바로 붙어 있고요. 이 도로는 나라 땅 지적상 도로입니다. 해당 물건 이것이고요. 이렇게 내려가면 있는 이 땅이고, 도로는 나라 땅 지적상 도로, 생활오폐수 뺄 수 있는 구거 다 붙어 있습니다. 이런 건축할 수 있는 땅입니다. 나라 땅 지적상 도로, 생활오폐수 뺄 수 있는 구거 그겁니다. 예, 대략 요겁니다. 어, 논, 사각형으로 구분된 논의 한 절반 보시면 돼요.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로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일 년 유로 컨설팅 가입비 선불로 입금하신 회원님들 예산용도 지역평수에 맞는 물건 찾고 영상 만들어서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이 물건 괜찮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선택권 드리는 채널 아닙니다. 그것이 제가 다르게 운영하는 방법이니까 영상 열 개 이상 꼼꼼히 보셔서 신뢰가 되시는 분들만 그때 도움 필요하시면 유로 컨설팅 회원 가입 질문하십시오. 공짜 정보 찾는 분들은 전화 금지고요. 문자도 하지 마십시오. 공짜 정보 찾는 분들 문자도 하지 마세요. 영상 하나 보고 그 물건에 대한 질문 사절합니다. 답 안 드리니까 질문하지 마세요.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는데 질문하시는 방법, 나 누구다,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무슨 용도로 어느 지역 몇 평 땅 찾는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질문하시는 방법입니다. 천만 원, 이천만 원 가지고 가평에 만평, 이만 평 땅 찾아달라는 분 계시는데 그런 땅은 없어요. 땅값만 얼마 예상 갖고 어느 지역 무슨 용도로 몇 평 땅 찾는지 제가 전국 구만여 건 낙찰 통계를 바탕으로 추천드리고 낙찰 시켜드릴 수 있는 물건이어야 가입이 되니까 터무니없는 주문하시는 분들 가입하실 수 없어요. 천만 원, 이천만 원 가지고 가평에 만평, 이만 평 땅 찾아달라 그런 거 없습니다. 그런 분 가입하실 수 없어요. 예산용도 지역평수 타당해야 가입 수락되고 가입 수락되면 대한민국 최고 도움 드립니다. 영상은 매일 밤 일곱 시에 공개됩니다. 꼼꼼히 보십시오. 여러분들 땅 보고 판단하는 식견 높여드립니다. 그겁니다. 이 도로는 나라 땅 지적상 도로 건축 가능한 도로고, 이것도 나라 땅 지적상 도로 건축 가능한 도로고, 도로만 있다고 건축 안 됩니다. 생활오폐수 빼야 되는데 여기 구거 붙어 있고 이것도 나라 땅 구거예요. 건축 가능한 도로, 생활오폐수 뺄 수 있는 구거, 그리고 가정용 삼상, 공업용 전기, 농업용 전기 다 들어와 있습니다. 건축하기 위한 모든 조건 다 갖춰져 있어요. 이 땅은 절대농지입니다. 농업진흥구역에 있는 땅이라 농업용 건축만 됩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 당연히 가능하고요. 흰차 세워져 있는 아래 땅 직사각형 논의 절반 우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절반 요겁니다. 이 지역은 수도권에서 땅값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지역으로 앞으로도 계속 땅값 올라가는 지역입니다. 땅값 보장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투자 수익용으로도 적합한 땅입니다. 해당 물건 절반 요겁니다. 주변은 평야지대입니다. 절대 농지, 농업진흥구역 안에 있는 농지라 농업과 관련된 건축만 됩니다. 삼, 사 분면에 나타난 저런 시설, 저거 다 농업용 건축한 거예요. 저 앞에 물 보이는 거는 바다입니다. 예, 저 흰차 세워져 있는 그 절반 해당 물건지 요겁니다. 건축 가능한 도로, 생활오폐수 뺄 수 있는 구거, 전기, 가정용, 농업용, 통신 다 들어와 있는 건축 가능한 조건 갖춰진 농지입니다.
저 앞에 아파트들이 있는 거기가 생활편의시설 다 있는 지역이에요. 본 물건에 대한 정보 그리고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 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